대한민국을 휩쓸고 있는 트로트 열풍의 주인공들이 자신의 곡을 선보일 뿐만 아니라 매주 인기곡 순위를 집계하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더트롯쇼. 더트롯쇼는 김희재님의 매끄러운 진행으로도 유명한데요. 지난주 김호중님이 컴백하자마자 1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화제가 된 가운데 4월 넷째 주 더트롯쇼 1위가 정말 궁금하시죠? 내용을 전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4월 넷째 주 인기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특유의 애절한 느낌과 쓸쓸한 가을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 매력적인데요. 감성 보이스로 팬들의 절대적 지지를 받고 있는 정동원 군의 독백이 15계단 하락한 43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이야기를 담은 듯한 가사에 허스키한 목소리와 독보적인 감성으로 듣는 이들을 울컥하게 만들고 있는 마이진님의 몽당연필이 새롭게 40위에 올랐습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호시절은 간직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또 다른 오늘을 살아갈 힘을 준다는 가사로 공감을 얻고 있는 곡인데요. 복고풍의 흥겨운 리듬으로 팬들의 일상에 힐링이 되어주고 있는 장민호님의 그때 우린 젊었다가 한 계단 상승한 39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3 준결승전에서 이 곡으로 무대에 올랐지만 감기로 인해 최악의 컨디션으로 안타까운 탈락의 고배를 마셨었는데요. 흥겨운 라틴 리듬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대중의 귀를 사로잡고 있는 빈예서 양의 맘마미아가 새롭게 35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에서 4회 연속 1위 후보에 오르며 화제가 되었던 곡으로 사랑을 기다렸던 한 남자가 그토록 바라왔던 연인의 손을 잡고서 놓지 않겠다는 절절한 마음을 독보적인 감성으로 담아낸 진해성님의 사랑얘기가 한 계단 하락한 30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을 잃은 여인의 애절한 마음을 표현한 가사가 심금을 울리는데요. 노래를 덤덤히 부르면서도 오랜 내공에서 나오는 진한 울림으로 사랑받고 있는 김양님의 바람의 연가가 3계단 상승한 29위에 올랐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을 하신 곡으로 화제가 되었죠. 평생을 함께할 부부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연인들이 진심으로 바라고 있는 사랑의 영원한 완성을 노래하신 심수봉님의 부부행진곡이 5계단 하락한 28위에 올랐습니다. 경쾌한 리듬이지만 특유의 절절함이 흐르는 가사와 독보적인 보이스로 여전히 가슴속에 남아있는 연인에 대한 마음을 노래한 박세준님의 진아야가 3계단 상승한 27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주에는 순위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요. 사랑에 빠진 남자의 오묘한 감정을 깜빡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였고 시원시원한 가창력과 화려한 무대 퍼포먼스로 사랑받고 있는 박지현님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가 10계단 하락한 26위에 올랐습니다. 세상에 지치고 상처받은 이들에게 독보적인 따스하고 맑은 음색으로 위로와 공감이 되어주고 있는 정서주양의 바람바람아가 한 계단 상승한 25위에 올랐습니다. 못다 이룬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남다른 감정 표현력과 특유의 애절한 감성으로 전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강예슬님의 목련이 지난주와 같은 24위에 올랐습니다.
이 세상 모든 어머니들을 위한 곡으로 어머니를 향한 감사한 마음과 진심 어린 사랑을 노래해 공감대를 자극하며 진한 여운과 감동을 선물하고 있는 안성훈님의 엄마꽃이 무려 12계단 상승한 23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진의 품격을 느낄 수 있는 곡이죠. 사랑하는 이를 그리워하고 아파하는 한 여인의 마음을 절절한 가사와 특유의 서글픈 감정이 실린 목소리로 표현해 가슴 뭉클하게 만들고 있는 양지은님의 연정이 한 계단 하락한 22위에 올랐습니다. 고생 많았던 우리네 아버지의 모습을 작은 체구에서 뿜어나오는 특유의 절절함으로 노래해 가슴 뭉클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감성거인의 첫 미니 앨범으로 사랑받고 있는 황민호 군의 우라아버지가 두 계단 하락한 21위에 올랐습니다. 정규 앨범 공존의 타이틀곡이죠. 이별에 대한 솔직한 감정을 재치있게 표현한 가사가 돋보이는 곡으로 떠나간 과거 팬들에게도 들려주고 싶다라고 전한 김수찬님의 솔직이별이 무려 11계단 상승한 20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요즘 한일가왕전에서 일본어로 부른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의 인기가 어마어마한 분의 노래죠. 인연을 기다리는 애타는 심정을 달빛을 받고 피고지기 반복하는 달맞이꽃에 비유한 전유진 양의 달맞이꽃이 6계단 상승한 19위에 올랐습니다. 흥겨운 리듬과 중독성 강한 유쾌한 사운드에 사랑의 메시지가 담긴 곡으로 세대의 불문, 듣는 팬들의 몸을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김연자님의 사랑의 빙고가 4계단 상승한 18위에 올랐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게 만들며 사랑받고 있는 노래로 어릴 적 고기 반찬 없어도 행복했던 가족들과 함께하던 아침 밥상과 밥상을 준비하시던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은 박군님의 아침 밥상이 3계단 상승한 17위에 올랐습니다. 친동생이 작사 작곡하여 화제인 곡으로 일상 속에서 매번 계획을 세우고 다짐하지만 마음과 다르게 하루가 이틀이 되고 한 달 1년이 되어버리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자라고 전하고 있는 홍지윤님의 가보자고가 2계단 상승한 16위에 올랐습니다. 대표 히트곡 땡벌과 막걸리 한 잔의 주인공이신 가수님의 곡으로 우리네 인생을 구수하게 노래하신 강진님의 인생가가 2계단 상승한 15위에 올랐습니다. 가장의 무게를 짊어진 아버지의 땀을 하얀 소금꽃에 비유한 가사가 독특한 곡으로 가슴을 울리는 애절한 분위기가 심금을 울리며 눈물을 자아내는 진성님의 소금꽃이 지난주와 같은 14위에 올랐습니다. 남의 탓만 하다 보면 지 잘못은 알지 못하네 라는 가사처럼 나는 해도 되지만 남은 하면 안 된다는 내로남불 세태를 풍자한 남진님의 다 내 탓이요가 한 계단 하락한 13위에 올랐습니다. 한일가왕전에서 맹활약 중인 가수님의 곡으로 주변의 칭찬이 어린 학생의 팍팍한 일상에 볼륨을 넣어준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김다현 양의 칭찬고래가 한 계단 상승한 12위에 올랐습니다.
여행길에 이 노래가 빠질 수 없죠. 노래의 도입 부분부터 시작되는 경쾌한 멜로디로 듣는 팬들의 어깨를 절로 들썩이게 만들고 있는 영탁님의 한량가가 4계단 하락한 11위에 올랐습니다. 우야노에 이어 이 노래가 계속 1위 후보에 올라 화제가 되었었죠. 발라드 음악의 전성기인 90년대식 발라드풍의 곡으로 슬프도록 아름다운 서정적인 가사와 감미로운 음색이 어우러져 심금을 자극하고 있는 김희재님의 꽃말이가 7계단 하락한 10위에 올랐습니다. 우리의 인생 이야기를 그동안 쌓아온 내공으로 힘있고 경쾌한 스타일로 녹여낸 곡으로 꾸준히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용임님의 인생시계가 2계단 상승한 9위에 올랐습니다. 콘서트의 시작을 알리는 노래로 알려져 있으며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감미로운 목소리와 애절한 감정으로 담아냈는데요. 섬세한 감정 표현이 몰입도를 높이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님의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가 2계단 상승한 8위에 올랐습니다. 70이 넘은 나이임에도 전성기임을 보여주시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계시죠. 부산 일대의 상공을 날아다니는 갈매기의 시선으로 부산을 소개하고 있는 나훈아님의 기장갈매기가 2계단 상승한 7위에 올랐습니다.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사는 실향민의 애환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그야말로 독보적인 감성으로 노래에 사랑받고 있는 송가인님의 비 내리는 금강산이 지난주와 같은 6위에 올랐습니다. 이 노래의 인기가 무섭습니다. 내 생에 가장 아름답게 나온 사진을 인생샷이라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인생샷이라는 의미를 담은 금잔디님의 인생샷이 3계단 상승한 5위에 올랐습니다. 전국 헬스장과 노래교실에 유행을 일으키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현역가왕에서 선보여 화제인 노래로 듣고 있으면 흥이 넘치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강혜연님의 디스코가 지난주와 같은 4위에 올랐습니다. 하늘로 떠나간 이에게 붙이는 편지글 같은 가사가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며 눈물 짓게 만들고 있고 특유의 애절한 감성으로 위로와 공감을 전하고 있는 장윤정님의 바람처럼 하늘처럼이 드디어 1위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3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4월 둘째 주 1위에 올랐던 곡으로 지난주에도 큰 사랑을 받으며 2위에 올랐는데요. 부모님의 메신저 프로필 사진을 보고 떠오른 공감되는 가사가 인상적이며 봄에 어울리는 따뜻한 감성 트롯으로 사랑받고 있는 손태진님의 당신의 카톡 사진이 최종 순위 2위에 올랐습니다. 더트롯쇼 4월 넷째 주 영광의 1위는 지난주에 이어 또 한 번 김호중님의 쏜살이 차지하였습니다. 압도적인 점수차로 1위를 차지하며 팬덤의 절대적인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음 주에도 1위를 차지하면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만큼 팬들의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김호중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